마법의 주사라고 불리는 삭센다, 배에다 꽂고 넣기만 하면 정말 살이 빠질까요? 안녕하세요. 홍부부TV 홍대 마녀입니다.
홍대닥터.
다이어트 위해서 식욕 억제제 삭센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제대로 사용하지 않아서 약효를 못 보거나 중간에 중단하는 분들도 간혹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살을 싹 빼는 주사로 많이들 알고 있는 삭센다, 말 그대로 효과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삭센다 주사에 대해서 정말 궁금한데요. 어떤 건지 알려주시겠어요?
삭센다 주사는 스스로 이렇게 직접 맞는 자가 주사제입니다.
네.
삭센다는 리라글루티드라는 성분인데요. 처음에는 당뇨병 치료약으로 사용되다가 식욕 억제와 체중 감소 효과가 인정이 되면서 식욕 억제약으로 FDA 승인이 나 있습니다.
네. 네.
삭센다는 GLP-1이라고 장에서 나오는 호르몬의 유사체인데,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장에서 GLP-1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포만감을 증가시키고 또 위장관 운동을 억제해서 음식 섭취나 배고픔을 감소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 네.
삭센다가 이 역할을 대신하게 되면서 식욕 조절이 되고 포만감이 생기는 그런 원리입니다.
네. 포만감이 생기는군요. 그러면 삭센다 용량은 어떻게 조절하면 될까요? 저도 전에 맞아본 적이 있는데 실은 0.6mg으로 맞다가 효과가 없는 데서 1.2로 늘리려니까 부작용이 있을까 걱정도 됐거든요. 용량과 어느 시점에 늘려야 하는지까지 알려주시겠어요?
펜을 돌리는 형태로 0.6, 1.2, 1.8, 2.4, 즉 0.6의 배수로 해서 3.0까지 올리게 돼 있는데, 이 삭센다를 일주일 간격으로 용량을 서서히 늘려가다가 맨 마지막에 2.4나 3.0mg까지 올린 후에 그 용량을 계속 유지해가는 그런 방식으로 사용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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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주의할 것은 0.6을 며칠 맞다가 효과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하고 1.2로 바로 올리고 이러시면 안 되고요.
네. 네.
약물이 우리 몸 안에서 적응하는데 일주일씩 걸린다고 하니까 효과를 떠나서 용량을 늘릴 때는 반드시 일주일 간격을 지켜서 증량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가장 안전한 주사약으로 들었거든요. 그 이유가 있나요?
일단 FDA 승인이 나 있기 때문에 안전한 약이라고 하는 것 같고요.
네.
FDA 승인된 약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요새 사용하는 약이 큐시미아, 콘트라브, 그다음에 좀 오래된 제니칼, 그리고 주사약으로 삭센다 몇 가지가 있는데, 기존의 식욕 억제제들의 단점은 3개월 이상 사용했을 때 효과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는데, 삭센다는 1년 52주 임상 실험으로 그 유효성이나 안전성이 입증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성에 대해서 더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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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그런데 제가 삭센다를 맞고 속이 너무 안 좋았던 적이 있어요. 그럼 저는 안 맞는 거겠죠?
더부룩하고 답답하고 그런 위장장애 증상이 이 약물의 초기 증상입니다.
네.
이러한 증상은 먹은 음식들이 소화가 느리게 되기 시작하면서 나타나는 증상인데, 삭센다 주사라는 게 우리의 식사량을 줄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보통 다른 식욕 억제제들처럼 뇌를 자극하는 방식이 아니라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어서 음식을 적게 만들게 하는 효과를 내주는 그런 거거든요.
네. 아, 네. 네.
식욕 억제제를 쓰는데 속이 편하고 소화가 너무 잘 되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그렇네요.
처음에는 며칠간 불편하다가 보통은 다시 사라지고 견딜만 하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제가 조금만 참을 걸 그랬어요. 식욕 억제제를 지속적으로 복용한 사람에게는 또 효과가 없다는 말을 들었거든요. 그런가요?
약물을 처방받으러 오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네.
강한 식욕 억제제들, 펜터민 같은 걸 장기적으로 쓰신 분들도 계시고 또 그런 강한 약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초기 효과가 강한 약을 써본 사람은 이렇게 초기 효과가 약하고 서서히 증량해야 되는 약에 대해서는 효과가 좀 약하다고 느끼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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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삭센다는 사용 방식이 식사량이나 체중 감량에 따라서 용량을 증량하는 방식을 쓰는데 초기 저용량만 사용하고 용량을 증량하지 않고 사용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효과를 모를 수 있겠죠. 못 느낄 수.
삭센다 주사의 장점과 단점은 어떻게 되나요?
삭센다의 장점은 잠 안 오는 거, 우울증, 공황장애 있는 분들이라면 그런 약 쓰기가 좀 그런데 삭센다는 그런 면에서 자유로우니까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맞아요. 네. 네. 장점이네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다이어트를 계획하는 분, 몇 개월 쓰고 약효가 떨어지지 않고 1년을 꾸준하게 유지해주기 때문에 좋은 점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는 보건당국에서 향정 약물을 규제하는 게 점점 엄격해지고 있기 때문에 향정이 아니라는 게 또 강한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단점을 얘기하자면 어떤 분들은 별거 아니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지만 주사 공포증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직접 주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어려울 수가 있겠는데, 하지만 막상 해보면 이게 바늘이 작고 아이들도 할 수 있는 쉬운 방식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주사 자체를 어려워서 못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적극적으로 체중 감량을 하게 되면, 즉 용량을 늘리게 되면 한 달 비용이 20만 원을 넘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비용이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게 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삭센다뿐만 아니라 모든 비만 주사나 식욕 억제제들은 전문의약품이기 때문에 전문가인 의사와 상의를 해서 안전하고 정확한 방법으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다이어트는 약물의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약으로만 성공할 수는 없는 게 다이어트입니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다이어트의 주체가 돼서 계획된 운동법과 식이요법을 이용해서 실천을 할 때 그때 가장 효과가 큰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삭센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모든 다이어트는 약에만 의존하지 말고 능동적으로 운동과 식이조절해라 라는 말씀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